안녕하세요, 안경사 제이입니다. 안경렌즈 옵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접하는 게 렌즈 코팅이죠. 흔히 흠집 방지 강화 코팅이 있는데요. 이것도 수입 렌즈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호야 렌즈 같은 경우에는 VP, SFT, VG 이런 식으로 있고요. 토카이 렌즈사에는 SPS, MSC, USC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있어요. 가격은 2만원에서 6만원 정도까지 하죠. 그리고 특정 광선을 차단하는 렌즈 코팅, 블루 라이트라든지 근적외선 차단하는 코팅이 있고요. 미러 코팅이 있습니다. 흔히 거울처럼 반사되게 하는 옵션이죠. 선글라스에서 많이 하는 옵션입니다. 미러 코팅도 완전 미러가 있고 반만 반사되게 하는 반미러 옵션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착색 옵션이 있어요. 렌즈에 색상을 넣는 거죠. 색상 넣는 것도 렌즈 회사마다 착색되는 색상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국산 렌즈나 수입 렌즈나 색상 넣는 건 거의 비슷합니다. 그 다음으로 오늘 할 이야기인데요. 안경 렌즈를 얇게 만드는 옵션, 이게 있습니다. 이 옵션은 원시 렌즈, 볼록 렌즈에 해당되는 말인데요. 어떤 원리인지 쉽게 말씀드릴게요. 원시용 렌즈는 볼록 렌즈거든요. 렌즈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안경테가 이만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르게 되면 안경 렌즈가 이렇게 두꺼워지죠. 이 두께만큼 두꺼워집니다. 그러면 처음에 안경 렌즈를 주문할 때 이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주문하면 이 부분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만 남으니까 렌즈를 더 얇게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옵션이 있는데, 이런 옵션은 호야 렌즈에서는 이걸 매치라고 하고, 독일 짜이스 회사는 옵티마, 토카이는 슬라이스 이런 식으로 불러요. 옵션 가격은 대부분 2만원 정도 합니다. 이 옵션을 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맞아야 돼요. 일단 여기 플러스 보이시죠? 원시여야 하고 볼록 렌즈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경테에 홈이 파여져 있는 안경사들은 이런 안경테를 온테라고 합니다. 이렇게 온테로 해야 돼요. 자세한 영상은 위에 링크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렌즈 끝부분을 아주 얇게 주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주문하는 거는 안경사의 역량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반대로 원시인데 안경테를 이렇게 반무테로 골랐다. 반무테는 안경테에 안경 렌즈를 끼워 넣을 때 렌즈 끝부분에 홈을 파서 낚싯줄 같은 걸로 걸어서 안경테에 결속이 됩니다. 이런 안경테 방식을 고르면 렌즈 끝부분에 홈 팔 수 있는 두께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처음에 안경 렌즈를 주문할 때 이 끝부분의 두께를 정해서 주문을 해야 돼요. 이렇게 지정을 안 하면 너무 두꺼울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얇아서 렌즈에 홈을 못 파니까 쉽게 렌즈가 깨지는 경우도 생겨요.
그러면 반무테용 안경렌즈도 한번 볼게요. 이게 온테용 안경렌즈고 이게 반무테용 안경렌즈입니다. 이게 훨씬 더 크죠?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 보면 두께도 이게 훨씬 더 두꺼워 보이죠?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을 모두 신경 써서 주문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주문하면 같은 도수 같은 안경 렌즈일 때 과연 두께가 얼마나 차이가 나고 렌즈 무게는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 실제로 두 테에 같은 안경 렌즈를 이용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럼 렌즈 가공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안경 전문 채널 안경사제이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띠로리 띠로리.
안경렌즈 가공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네, 오른쪽이 5.54 나오고요. 이거는 3.87 나오네요. 그러면 렌즈 하나당 1.67g 무게가 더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럼 전부 다 한번 볼게요. 네, 두 개 합치면 11.05. 요즘 안경테 무게 하나가 거의 10g 이쪽 저쪽 되니까요. 초경량은 한 5g도 안 되는 것들도 있고, 그러면 두 개 차이가 3.32g 나오네요. 보통 안경테 한 10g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30% 이상 가벼워지는 거니까 꼭 원시이면서 안경을 가볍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안경테도 가벼운 안경테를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경 렌즈에도 옵션을 꼭 추가해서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